Hello, I'm Risha. I'm going to start with my night cleansing routine.
안녕하세요. 저는 파트리샤예요.
Now I'll tie up my beautiful, luscious, golden blonde hair. Isn't it so pretty?
꼴값을 한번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꼴값은요.
Let's get going with my headband. Look at how cute.
머리 사이즈가 좀 맞지 않아서 조금 많이 늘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I didn't like that one. Let's use a different one.
역시 제 머리하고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친구들이 옛날에 많이 불렀어요. 제 별명을요. 바로 가분수리샤.
And now for this headband, tying it around, checking my cute face again just to see. Beautiful.
이제 싸움할 때 혹시나 질까봐 늘 끼고 다니는 제 반지들이에요. 그리고 헷갈린 사람들에게 제가 여자임을 밝힐 수 있는 귀걸이들도 떼어갈게요.
What's this?
이건 뭔가요?
Oh, I have to take out my contacts too.
눈을 뺍니다. 표정은 그렇게 이것도 통역해요?
Don't my eyes look so pretty?
응? <laughs> 영어 통역사는 얼마를 받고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엄청난 딜이 있는 것 같아요.
Time to remove my lashes as well.
눈도 제게 아니었고 이 속눈썹도 제게 아니었어요. 거짓된 생활인 거죠.
Time for the makeup remover.
리무브 할 때 표정을 혹성 탈출 주인공처럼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오! 피부색도 지워지는 것 같아요.
It's okay to use a lot of remover because I can just buy more, right?
위로까지 해주네요.
And now wiping it on my face. So soft.
얼굴에다가 바릅니다. 사실 이 장면을 찍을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해요. 리샤씨 코에 500원 들어가나요? <laughs> 여러분도 한번 봐보세요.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아,
And massage, massage.
마치 어휴, 오,
Delicately, softly, just like a gazelle.
이그제크요? 이그제크?
Gazelle, gazelle.
가젤! 아, 가젤이요? <laughs> 가젤 닮았다고 얘기를 하네요.
Time for cleansing foam.
이제는 클렌징을 해줄 건데요. 제가 이 장면을, 이 썸네일을 어디 다큐멘터리에서 본 것 같아요. 아! 예전에 아프리카의 눈물.
Oh, wow.
맞아요. 맞아요.
That, oh.
맞아요. 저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Rawr.
클렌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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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렌징. 어, 좋다.
Ah, refreshing.
<laughs> 괜찮아요? 많이 아팠죠? 이거 비슷한 통역인데. <laughs>
Let's check one more time. <gasps> Oh my gosh.
이게 얼굴이야?
Look at my skin. 톡, 톡, 탱, 탱. 탱, 탱, 탱.
탱탱도 영어에 있어요. 탱탱. 한국말인가? <laughs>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까는 정말 사막처럼 메말랐던 나의 피부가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촉촉함을 느낄 수 있어요.
And pat, pat, pat. Pat, pat, pat. My name is Patricia. Pat, pat, pat.
요즘 모공에 대한 고민이 저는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눈에 보이는 모공들이 이어져서 나중에는 이 주름같이 되는데 아직 20대라고 해도 방심해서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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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이고 부족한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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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laughs> 하지만 지금 좀 늦은 것 같지 않아요? 아니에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 진짜 늦은 거니까 빨리 추천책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저의 모공을 위해 레티놀 레티젝션 세럼입니다. 이게 무려 300만 개의 spicule에 레티놀을 담아서 피부 깊숙이 아주 쏙 쏙 쏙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얘는 직접 안에 들어가서 콜라겐한테 말을 건답니다. 야! 야! 일어나! 안 일어나? 그럼 콜라겐이 알아서 일어나게 되죠. <laughs> 조금 깡패 같았나요? 제 주먹을 보세요. 거의 마크 헨리죠? 그래서 그냥 레티놀 바르는 것보다 더 좋더라고요. 보통 레티놀이 좀 자극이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초반에 조금씩 쓰고 나중에 양을 늘리면서 쓰는 게 나아요. 근데 이건 그래도 뾰족한 부분을 다듬어내서 자극을 많이 줄여줘가지고 저는 별로 따갑지 않아서 매일매일 쓰고 있어요. 혹시 따가우신 분들 스킨 로션으로 피부를 좀 촉촉촉촉촉하게 적셔주고 쓰시면 아주 좋아요. <laughs> 쓱싹싹싹싹 싹싹싹싹싹 이마에 바르고, 사실 제 이마는 특별한 이마를 가지고 있어요. 제 이마는 너무 넓어서 예전에 딱밤을 어느 방에서 때리든 다 맞췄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늘 때리고 갔답니다. 타닥탁! 여러분 이제 보이시나요? 저의 어떤 탄력? <laughs> 이게 지금 제가 또 콜라겐을 늘 챙기는 편이에요. 하지만 저의 secret은 밤 10시 이후에 야식으로 족발을 먹어서 콜라겐이 많이 충전돼 있어요. <laughs> 저 돼지 아니에요. 저 돼지 아니에요. 저 돼지 아니에요. 으이.
이거 너무해. 야, 이 새끼야.
Do you have a sister?
Three brothers.
Three brothers.
Four boys.
Oh.
우리 집은 정글이다, 정글.
Jungle. <laughs> In the jungle.
아윈바웨 아윈바웨.
<laughs> 품바, 품바.
진짜.
Sorry, sorry. 다음은 저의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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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ght 루틴이에요. 기초 제품 다 바른 후에 마스크팩을 해주는데요. <laughs> 중요한 날 앞두고 집중 관리 필요할 때 늘 쓴답니다. 아니 마침 내 연말 시상식이 있어서 이거 바를 거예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연말 시상식에 아무 곳에도 초대받지 않았어요. 그냥 저의 망상. 하지만 저는 괜찮아요. <laughs> 저는 파트리샤니까요. 왜 의인 안 해요? 리아 씨 웃음소리인데. 하나, 둘, 셋.
Time for the mask pack.
과연 이것도 이 크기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착.
Wow. 우.
Wow, look at me. Don't I look so pretty?
You know her?
I do now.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 제품인데요. 낮에는 자극 없이 편안하게 daily care를 하면 시너지가 아주 좋아요. 지금 이거 한 달 동안 올리브영에서 본품 한 개에 본품급 용량의 추가 증정까지 주더라고요. <gasps> 이거 완전 혜자! 여러분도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따라따따따.
우와. 따라따따따.
Oh.
이제부터 닿지 않아요. 그 뜻은 이 공간부터 같이 공간이 아니라는 뜻이죠.
Time to start the second part of my routine. You know, everyone needs a candle to relax. What's this? A lighter?
잠깐만. <laughs> 여러분, 사실 저는 노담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내가 담배를 안 펴보는 걸로 알고 있겠지? 하지만 나는 heavy smoker. Sorry.
Relax, relax.
다음은 저의 라면 받침대를 가져왔어요.
Yes, time for some reading.
이거는 제가 처음 보는 건데 이게 뭐지? 어?
It's journal time.
아, 야식 시켜 먹고 싶다. 오늘은 뭐가 좋을까? 아! 대육? 아니, 족발? 콜라겐을 방금 채웠으니까 이번에는 피자? 아니, 왜 고민해? 그냥 세 개다. 왜냐면 나는 파트리샤니까.
I think <gasps> it's time to take off this mask. <gasps> Sha, ra, sha ra la la la. Wow.
방금 쉣이라고 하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샤랄라로 바뀌. 아, 오케이.
Wow, look at my face. Tang, tang, tang. Tong, tong, tang. Wow.
이제는 편하게 하시네요. 이번엔 두 번째 라면 받침대인 이거는 좀 자주 안 쓰는 편이에요. 라면 받침대인데 너무 표지가 하얘서 라면 국물이 묻을 것 같거든요. 저는 항상 검정색 책만 삽니다.
Time to lay down.
이거는 여러분 비밀이에요.
야, 이 새끼야.
<laughs>
돌았냐? 야, 방귀야.
이거 하시면 안 되죠. 사실 이건 아무도 없을 때 하는 저의 비밀 소리인데 여러분들하고 저 오늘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더 마음껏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걱정 마세요. 이렇게 해도 층간소음은 없답니다. 제가 향을 피우는 이유는 이제 아시겠죠?
Good night, everyone. Bye-bye.
이렇게 잠이 올 때 사실 힘이 빠지는 것이 있어요. 저의 괄약근? <laughs>
미쳤냐?
이 정도는.
미쳤냐고! 누가 그거 받으라고 줬냐? 그걸 봤냐?